안녕하세요. 네, 슬기로운 초등생활 이은경입니다. 반갑습니다. 한국에 와서 뭐 할 일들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요. <laughs> 파마했어요. 네. 어, 파마가 잘 나왔어요, 이번에. 근데 제가 오늘 이제 머리를 안 감아가지고, 네, 파마가 지금 표현이 잘 안 됐는데, 원래 파마가 잘 안 나오는 머리인데, 그래도 이번에 잘 나와서요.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 네, 다음에 머리 싹 감고 한번 제대로 웨이브 보여드릴게요. 네, 아이들 키울 때 되게 많이 짜증 나시죠? 그리고 우울함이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네, 왜 이렇게 육아라는 거는 어렵고 짜증이 날까? 그리고 나는 왜 이 화를 참지 못하는 걸까? 뭐 저 역시 그런 사람이고, 뭐 버럭이라고 합니다. 저희 집에서는 저를 보면서 막 이렇게 어, 또 엄마 버럭한다고 막 그러는데요. 저 굉장히 다혈질이고 잘 못 참는 데다가, 네, 조금 약간 맥락 없이 화를 내는 그런 좀 경우가 있어서 되게 당황하죠. 저희 집 남자 셋이, 네, 남편이랑 아들 둘들이, 네, 어, 엄마 버럭한다고 조심하라고 막 그러는데요. 엄청 많이 버럭하고. 근데 우리 이제 엄마들이 원래 그렇게 막 화를 내던 사람이 아닌데 육아를 하면서 유난히 자꾸 버럭버럭하고 자꾸 기분이 가라앉고 짜증이 막 자꾸 나는 데는 이유가 있더라고요. 그냥 이유를 좀 생각을 해봤고 나름 저가 이제 이렇게 계속 버럭하지 않기 위해서 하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 좀 공유를 해드리고 싶어요. 혹시 지금 너무 어려우신, 마음이 어려우신 분들, 자꾸 가라앉거나 자꾸 짜증이 나거나 자꾸 아이들한테 화를 내고 있다라고 한다면, 네, 제가 쓰는 방법을 좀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먼저는 왜 이렇게 화가 날까? 왜 나는 자꾸 짜증을 낼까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볼게요. 첫 번째는, 어, 오래됐어요. 뭐가? 네, 육아를 시작한 지가 꽤 오래됐습니다. 네, 이제 큰아이가 태어난 지 몇 년 됐느냐가 그 육아 인생의 시작인 거죠. 그러니까 전체 기간인 거죠. 막내가 몇 살인지보다는 큰아이를 낳은 지가 언제, 즉 엄마라는 존재가 된 게, 어, 몇 년이 됐는지가 중요한데요. 지금 제 채널을 보시는 분들은 뭐 두 살, 세 살인데 아이 이런 채널 보고 계시지 않을 거예요. 네, 초등 일 학년이라고 하더라도 만 칠 년을 아이를 키우셨고요. 엄마가 된 지 만 칠 년, 또 초등 고학년인 경우에는 십 년을 훌쩍 넘으셨을 거예요. 그 오랜 기간 동안 우리는 엄마로서 살았는데요. 엄마라는 존재는 엄마가 힘든 게 가장 힘들게 하는 게 뭐냐면요. 내가 하고 싶은 걸 참아야 되고 하고 싶지 않은데 해야 되는 걸 이 기간 동안 계속 해온 거예요.
나의 욕구와 다른 일들을 매일 일상적으로 하는 거예요. 나는 더 자고 싶은데 일어나야 하고요. 나는 일어나고 싶은데 아이를, 어, 재우기 위해서는 누워 있어야 되고요. 나는 이걸 보고 싶은데 볼 수가 없고, 나는 씻고 싶은데 씻을 수가 없고, 나는 먹고 싶은데 네, 먹지 못하고, 나는 먹기 싫은데 어쩔 수 없이 먹어야 되고 하면서 나의 그런 기본적인, 나쁜 게 아닌데 그냥 본능적인 기본적인 욕구와 반하는 일들을 계속하면서 누르고 누르고 누르면서 어, 그 긴 시간을 보낸 거예요. 저의 경우는 십일 년, 만 십일 년이죠. 저 이제 딱 만 십일 년인데요. 그렇게 짧지 않은 시간 동안 계속 욕구를 누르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남편이랑 군대가 더 힘드냐, 육아가 더 힘드냐 이야기를 나눈 적이 있어요. 어, 글쎄요. 이제 <laughs> 또 아빠들이 들으면 당연히 군대가 더 힘들지 뭐라고 할 수 있지만, 예, 그냥 제가 군대를 겪지 않고 육아 하나밖에 겪지 못했기 때문에, 네, 뭐 정답은 없고 누구나 생각이 다 다를 수 있는 부분이지만 이 년 딱 하고 끝나는 거라면 저는 군대를 택하고 싶고요. 어, 저희는 이제 십일 년 왔잖아요. 제가, 저는 십일 년 왔고 앞으로 또 남았어요. 그쵸? 그러면 이게 끝나냐? 끝이 안 나요. 네. 할머니들한테 여쭤보세요. 어, 팔십, 구십 대면 육아가 끝나냐고요. 안 끝나요. 여기서 말하는 육아라는 건 아이를 먹이고 씻기는 게 아니라 자식 걱정이라는 게 끝이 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자식 걱정은 늙어 죽고 내가 죽는 순간에 끝난다고 하잖아요. 네. 그 많은 시간 동안 자식 걱정을 하고 특별히 아이들이 어린 시기에는 내가 일상의 욕구들을 다 누르면서 오랜 시간을 견뎌왔기 때문에 처음에 아기를 낳아서 뭐 돌 되고 두, 두 돌 되고 요럴 때는요, 육아라는 게 어렵긴 하지만 지쳐있는 상태는 아니기 때문에 지금보다 짜증이 덜했을 거예요. 근데 이게 시간이 길어지다 보니까 아무래도 힘이 듭니다. 당연히 그렇습니다. 두 번째 이제 힘든 이유는요, 기대가 크기 때문이에요. 자식한테 기대를 안 하면 네, 짜증의 수치가 좀 낮아질 것 같아요. 근데 우리는 부모니까 자식을 기대해요. 아무리 내가 못난 엄마고 나는 잘하지 못했고 나는 뭐 학벌이 부족하고 나는 능력이 부족해도 자식한테 보내는 기대만큼은 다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모든 부모님들의 기대 수준이 다 비슷할 만큼 네, 공부를 잘하는 아이든 못하는 아이든 그 아이를 생각할 때 그 아이가 정말로 네, 좋은 성적을 거둬서 자기가 원하는 대학교에 진학하고 혹은 자기가 원하는 직업을 가져서 네, 돈도 잘 벌고 여유롭게 그 가진 돈을 가진, 가진 돈으로 여유롭게 또 가정을 일구고 잘 살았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 아이 인생에 대한 우리는 기대가 있잖아요. 기대가 네, 보통 있는 게 아니죠.
<laughs> 제가 저의 기대가 정말 크구나라고 느낀 게요. 네, 저희 이제 둘째 아이가 지능이 낮잖아요. 그 지능이 낮은 아이가 어느 날 어, 엄마 나 서울대 의대 갈 거야 이러더라고요. 왜 갑자기 그 얘기를 했는지 모르겠어요. 서울대 의대 가서 나 의사 될 거야 그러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때 그걸 어, 정말 현실에 일어날 수 있는 가능성이 일 퍼센트, 영 점 일 퍼센트도 되지 않는 이야기를 듣고 너무 기분이 좋아서 막 웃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막 깔깔 웃는 게 아니라 너무 좋아서 이렇게 피식피식 웃는 거 있잖아요. 아, 그래. 정말로 너가 서울대 의대를 가면 좋겠다. 엄마는 정말 그랬으면 좋겠다. 기대할게. 이런 말을 하는 걸 보면서 내가 아이에 대해서 많이 내려놨다고 하면서도 마음 한켠에 아직도 아이에 대해서 많은 기대와 네, 욕심이 있다는 걸 저는 느꼈어요. 그러면서 아, 정말로 이- 이러다가 갑자기 또 어떻게 머리가 트여가지고 서울대 의대 가는 거 아니야? 막 정말 의사, 의사 되는 거 아니야? 라고 하는 기대가 있더라고요. 근데 이런 기대가 이, 이렇게 지능이 낮은 아이한테도 기대를 하고 이 아이가 뭔가 될 것이다, 꿈을 이룰 것이다 라고 하는 기대가 있는데 아이가 좀 똑똑하거나 자, 어, 아이가 어, 또 부모님이 능력이 있으셔서 좋은 유전자를 물려주신 경우에는 기대가 없을 수가 없죠. 그러면 이제 이 아이를 바라보면서 기대를 하는데 문제는 기대한 만큼 네, 또 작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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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망을 하잖아요. 기대한 만큼 그대로를 충족시켜주는 자식은 저는 세상에는 없다고 생각해요. 네, 실망을 다 우리도 우리 부모님께 기, <laughs> 실망을 끼쳐드린 사람들인 것처럼 우리도 아이들한테 실망을 하죠. 그러면서 이렇게 기대했던 만큼 되지가 않고 실망에 실망을 하다 보니까 자꾸 지치는 거예요. 그게 실망이 쌓이다 보니까. 누가 기대를 하라고 한 것도 아니고 기대 좀 해주세요라고 애가 부탁한 것도 아닌데 그냥 아이를 바라보면서 나 혼자 기대하다가 나 혼자 실망하고 그러면서 이제 그 모든 짜증과 화와 실망들이 아이한테 또 돌아가죠. 그게 참, 네, 아쉽습니다. <laughs> 근데 여기까지는 사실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는 부분이에요. 어, 내가 왜 자꾸 화가 날까, 짜증이 날까를 생각을 할 때 육아의 기간이 오래됐기 때문에 십 년 넘은 기간 동안 계속 욕구를 누르면서, 어, 지쳐간 것과 내가 부모니까 본능적으로 자식한테 기대하고 자식이 그에 달하지 못했을 때 실망하는 것까지는 내가 조절하기가 참 어려워요. 근데 이제 세 번째 이유는 우리가 좀 해볼 수 있어요. 제가 하고 있는 방법이거든요. 엄마를 지치게 하고 짜증나게 하는 이유 중에 세 번째 이유, 저는 이게 가장 큰데 이게 엄마들이 아직 모르고 계신 것 같아요. 우리가 힘든 이유가 뭐냐면요. 칭찬을 받지 못해요. 칭찬을 못 받아요. 엄마라는 자리는.
제가 아이들한테 칭찬 많이 해라고 말씀드리죠. 네, 저 칭찬하려고 되게 많이 노력해요. 정말 오늘도 아, 정말 네, 이 악물고 또 칭찬을 했는데요. 근데도 부족하죠. 부족한 거 아니까 다행이라고 생각하면서 또 노력을 합니다. 네. 어, 칭찬을 아이들한테 그렇게 열심히 하고 또 이제 엄마가 잘해야 되니까 이 악물고 또 남편도 칭찬을 해요. 그런데 돌아오는 게 없어요. 네, 아이가 뭐 엄마한테 이렇게 부, 부, 어버이날에 편지를 한 장 쓰고 남편이 뭐 결혼기념일에 선물을 해주고 이것과는 별개로 우리도 일상에서 칭찬을 받고 싶어요. 그런데 칭찬을 해주는 사람이 없어요. 우리가 하는 모든 일들은 너무 당연한 일인 거예요. 너무 당연해요. 밥을 하는 게 당연하고 설거지를 하는 게 당연하고 아이를 잘 키우는 게 당연하고 잘 키우면 본전인 거예요. 네, 잘 키우는 게 본전인 상황이고 조금 부족하거나 놓친 게 있으면 막 나도 발, 나도 정말 이렇게 막 너무 막 안타까워서 이불킥을 하고 주변에서도 아이도 엄마를 원망하고 남편도 그것에 대해서 지적을 하죠. 이런 일이 계속 가다 보니까 열심히는 하는데 그것에 대한 피드백이, 긍정적인 피드백이 잘 돌아오지 않고 내가 하는 모든 일들이 그냥 주변 모든 사람들, 심지어는 나에게까지도 내 자신까지도 당연하다라고 느끼다 보니까 어, 마음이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요, 저는 저를 칭찬을 하기를 시작을 했어요. <laughs> 너무 웃기죠? 그래서 어, 그렇게 하지 않으면 제가 계속 무너진다라고, 무너지고 화를 내고 버럭하고 짜증을 낸다는 걸 제가 알고 있기 때문에 하나씩 하나씩 저를 칭찬을 하기 시작을 했어요. 그냥 정말 사소한 거예요. 어, 눈썹을 잘 그렸다. 네, 잘 그렸죠? <laughs> 이거 뭐냐면 눈썹 그리는 게 지금 아, 짐을 잘 못 풀어가지고 눈썹 그리는 게 안 보여가지고 급하게 예, 아들 색연필 검정색으로 색연필로 일단 그려놨는데 어, 너무 재치 있지 않나요? 네, 눈썹이 없다고 이게 그리는 게 없다고 막 사러 나갈까 했지만 그게 아니라 일단 색연필로 네, 임기응변 잘했죠. 그죠? 칭찬을 했어요. 음. 머리를 이제 파마를 했는데 마음에 들게 나왔어요. 그러면 네, 아, 잘했어. 어, 관리를 잘했어. 하면서 또 칭찬을 하는 거죠. 별것 아닌데 그냥 계속 칭찬을 해요. 어, 그리고요. 아이들, 내가 아이를 키운 것에 대해서 네, 그냥 나 스스로 계속 만족하고 키우는 거예요. 네, 나 이 부분은 정말 잘했어. 저희 애들이 밥을 잘 먹어요. 그건 타고난 걸 수도 있어요. 근데 그냥 거기에다가 나 혼자 칭찬을 부여하는 거예요. 내가 했다고. 예.
내가 맛있게 또 입맛 잘 돋게 내가 잘해서 애들이 잘 먹는 거야 라고 나를 칭찬하는 거죠. 갖다 끼우는 거예요. 이거는 다른 사람들이 그렇게 해주지 않아요. 애들이 밥을 잘 먹죠? 그러면 흔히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 있잖아요. 네. 아우, 얘들은 식성을 타고났나 보네. 입이 굉장히, 어, 땡기는 아이들인가 보네. 라고 하면서 그것에 대해서 내가 엄마가 노력한 것은 별로 신경 써주지 않고요. 그냥 아이들이, 네. 애들이 키가 커요. 저희는 키가 큰 편이고 좀 몸이 있습니다. 신체가 있는데 그것에 대해서 엄마를 칭찬해주는 말은 듣기가 어려워요. 어, 얘들은 어, 뭐, 뭘 왜 이렇게 쑥쑥 잘 커? 라는 칭찬을 많이 받지만 그것에 대해서 어느 누구도 어, 엄마가 잘 먹였나 보다. 엄마가 애들을 키를 키우려고 신경을 많이 써줬나 보다. 라고 하는 칭찬은 아무도 해주지 않더라고요. 그냥 저 스스로 아이들을 바라보면서 저것은 다 내가 먹인 것이야. <laughs> 내가 일찍 재운 탓이고 내가 햇볕을 많이 보게 해준 덕분이야. 내가 볶아준 고기 덕분이야. 라고 하면서 그냥 나 스스로 네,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한테 인정받고 다른 사람한테 칭찬받는 것도 중요한데요. 내가, 내가 했던 육아의 모든 과정 그리고 내가 지금 일상을 살아가는 것들에 대해서 나 스스로를 인정하지 않으면요. 어, 이, 이 힘들고 짜증나고 우울한 육아의 늪에서 빠져나오기가 정말 힘들어요. 제가 둘째, 저희 둘째가 이제 발달이 좀 늦고 태어날 때 굉장히 작게 태어났어요. 그래서 모유 수유를 정말 열심히 했거든요. 십칠 개월까지 모유 수유를 하고는 어, 이제 아이가 커지고 나도, 저도 십칠 개월 동안 계속 모유만 먹여, 먹이다 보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여기 등이 쪼개질 것 같았어요. 그래서 아, 이제는 더 못 먹이겠다. 그만 먹여야 되겠다라고 남편한테 얘기했더니 제가 기대했던 거는요. 어, 그래, 얼마나 힘들었어. 지금까지 모유 먹이느라고 정말 너무 수고했어. 이렇게까지 안 먹여도 되는데 힘드니까 그만 먹여라고 이야기를 해주기를 바랬어요. 저도 뭐 단호하게 꼭 끊어야겠어라는 거는 아니었죠. 아니었는데 그런 말을 듣고 싶어서 꺼낸 얘기였는데 남편이, 어, 되게 조심스럽고 눈치를 보면서도, 어, 하는 얘기의 요점은 뭐였냐면요. 아이가 안 그래도 좀 발달이 늦고, 어, 작은 편이니까 아직도 몸무게를 좀 따라잡아야 되니까 그래도 모유만큼 좋은 게 없으니까, 어, 힘들겠지만 두 돌까지는 좀 먹여주는 게 어떨까라고 하면서 네, 결론적으로 더 하라고 채찍질을 하더라고요. <laughs> 네, 아, 너무, 어, 정말 되게 실망? 네, 되게 좀 원망스러웠어요. 그 말을 듣고.
음, 등이 쪼개질 것 같아서 이제는 더 못할 것 같아서 한, 했던 얘기였는데, 네, 그렇게 물론 이제 뭐, 아, 이렇게 굉장히 돌려 말하고 조심스럽게 꺼낸 얘기였죠. 저도 어떤 의미로 말했는지는 너무나 알고 있지만 그 말을 듣는데 너무 서운하고, 아, 내가 지금까지 이렇게 고생한 것에 대해서 아무도 알아주고 칭찬해주는 사람이 없구나라고 하면서 서서히 이제 우울의 늪으로 들어갔던 것 같아요. 어, 물론 그 말 때문만은 아니지만, 근데 지금까지도 제가 맺혀 있어요. 제가 되게 뒤끝이 있거든요. 제가 이 얘기까지 하고 있는 줄은 남편이 모를 거예요, 아마. 그럴 만큼 이제 서운한 것들이 우리 지금 생각나는 거 아마 있으시죠? 되게 돌아보면 나는 정말 너무너무 힘들게 내, 나는 최선을 다해서 정말 비참할 정도로 초라할, 초라할 정도로 육아에 최선을 다했는데 주변에서 알아주지 않아서 속상했던 거, 특히 남편의 그런 한마디. 우리가 뭘 하면 남편한테 이렇게 칭찬을 받기를 기대하지만, 네, 이렇게 원하는 만큼의 칭찬이 오지 않을 거예요. 뭐 친정 부모님, 시부모님 다 그렇습니다. 그분들이 나에게 어떤 말을 해줄까를 기대하지 마시고요. 이제는 그냥 나 혼자 그냥 만족하면서 <laughs> 칭찬하면서 이렇게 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요, 똑같은 상황이고 아이의 부족함과 아이의 잘하는 거는 똑같고 우리 집 상황도 똑같은데요. 그냥, 그냥 내가 이렇게 다른 색깔로 보고 있기 때문에 훨씬 마음이 편안해져요. 그러면서 아, 뭐 이제까지 이렇게 해왔고 난 잘 해왔고 잘 될 거야. 그리고 앞으로도 잘 할 거야. 어, 특별한 일 없다면 우리 애들은 잘 클 거야. 라고 하는 그런 좀 자신만만함, 여유로움이 생겨요. 아, 얘가 이렇게 하면 어떡하지? 어, 저렇게 되면 어떡하지? 막 이렇게 불안불안하면서 키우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지금까지 건강하게 여기까지 온 것만으로도 너무나 잘하신 거니까 엄마 칭찬거리를 좀 찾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어, 저는 이걸 잘해요. 이걸 잘해요. 예, 저, 제가 눈썹 잘 그린 것처럼 아주 사소한 것들, 그런 것들 찾아내서, 네. 그리고 댓글을요, 되게 신기한 게 댓글을 남기잖아요. 그럼 내가 남겨놓은 댓글이 나한테 자꾸 기억이 나요. 그러면서 내가 뭔가 대단한 선언을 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저는 되게 댓글을 많이 이용을 하시라고 말씀드리는 게 저한테 하는 말일 수도 있지만 스스로에 대한 어떤 그런 다짐이나 약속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댓글을 많이 활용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댓글에다가 저는 이거 잘하고 이거 잘하고 이거 잘했어요 라고 칭찬, 나한테 대한 칭찬을 댓글로 남겨놓잖아요. 그러면 내가 글로 직접 쓴 거는 잘 잊히지가 않아서 그냥 그 하루가 기분이 좋은 거예요. 그리고 네, 다음 슬럼프가 올 때까지는 그럭저럭 잘 버틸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걸 좀 활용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오늘의 미션은 엄마를 칭찬하기입니다. 오늘 엄마를, 나를 되게 많이 칭찬하셨으면 좋겠어요.
어, 저 요리 되게 못하는데요. 한 가지 두부조림 정말 맛있게 잘하거든요. 계속 그거 칭찬하는 거예요. 나 스스로. 그리고 되게 어필해요. 막 가족들한테. 엄마는 나중에 두부조림집 열 거라고. 이렇게 두부조림 맛있게 잘하는 사람 없다고 하면서 이게 가족들한테 자랑하는 게 아니라 나 스스로를 그냥 칭찬하는 말이에요. 네, 오죽 요리를 못하면 내세울 게 그거밖에 없겠냐. <laughs> 어, 그런 의미인데요. 나쁘게 볼 수 있지만 좋게도 해석할 수 있는 상황이잖아요. 상황을 좀 바꿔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어, 오늘은 나를 칭찬하면서 행복한 하루, 즐거운 하루, 네, 좀 뭔가 두둥실 떠 있는 것 같은 그런 하루를 보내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선물 같은 하루, 오늘도 즐겁게 지내세요. 저도 그럴게요. 감사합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 늘 감사합니다.